여기는 동울산시장, 울산 동구 동울산시장입니다. 동울산 종합시장 차량 주차장에서 나오셔갖고, 와, 이 시간에 지금 명절 전이라고 전을 지금 굽고 있습니다. 추전은 3,000원, 3,000원. 너무 싸다. 이런 거는요?
이건 다섯 개 10,000원.
다섯 개 10,000원. 와, 다섯 개 10,000원.
이때끔 팔아도 아이씨한테 사박하는 거 선들.
<laughs> 아니, 정구지 찌짐이 3,000원이면 공짜지. 와. 예. 알겠는데. 두 개 1,000원. 두부는요?
두부는 한 개 1,000원.
한 개 1,000원. 이야. 이거는 명태전은? 요거는 다섯 개 10,000원이겠네. 그렇죠. 명태. 와. 오랜만에 진짜 봅니다. 명태전. 야, 이 명태전. 이야. 이 시간까지 지금 명절이라고 우리 동울산시장 종합시장 그 주차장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여기가 어디? 할매 김밥집 옆이네. <laughs> 신협 옆에. 그렇죠. 아, 요거 다 압니다, 사람들. 이야. 전만 보니까 너무나 행복합니다. 명절 같은 분위기네, 완전히요. 식용유, 가마솥.
가마솥에
네, 사람은 안 찍습니다.
가마솥에 대고 내 튀김을 튀깁니다.
그러니까요. 와우. 와, 우리 자제분께서 착하시네. 부모님 도와주시고. 와, 그리고 좀 약간 독특한 이런 튀김도.
내일은 막 고추 튀김하고.
네, 아, 내일은 또 품목마다 다 다르네.
김말이하고 막 가마솥.
김말이. 아, 저는 정구지 찌짐 하나만 주세요. 여기서 먹고 가도 돼요? 예. 아, 빛깔이 너무 좋다. 정구지 찌짐. 와, 배추전이 이렇게 큽니다. 이렇게 큰 게 3,000원이에요. 와, 진짜 감동입니다.